한국이 이런 점으로 유명한 게 있나요? 물론 인터넷, 핸드폰 있겠고 또 어디서 들은 걸로는 PC방도 유명하다고 하고 물건 빨리빨리 바꾸는 것도 유명하고 하여튼 그런 거 있으면 가르쳐주세요. 한 가지라도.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좀 해당 사항이 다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보고 감명 깊었던 글이에요. 문제집 중간에 쉬어가는 부분에서도 나오고 하더군요. 그리고 제가 어딘가에서 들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만 있는 것이라고 해서 1. 아파트 외국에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외국 사진 같은 거 보시 마시겠죠? 2. 학부모들의 교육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불타는 교육열을 가진 나라도 찾기 힘듭니다. 나머지 한 가지는 잘 떠오르지 않네요. 한국의 미스테리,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 암사망률, 음주 소비량, 양주 수입률, 교통사고 청소년 흡연율 등 각종 악덕 타이틀은 3위권 밖으로 벗어나지 않은 나라, IMF 위기를 맞고도 2년 남짓 사이에 위기를 벗어나버린 유일한 종족. 프로축구장은 썰렁하지만 월드컵 땐 700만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던 나라. 월드컵에서 1승도 못하다가 갑자기 세계 4강까지 후다닥 해치워버린 미스테리 민족. 부지런한 유태족을 하루아침 게으름뱅이로 내몰아버린 엄청난 생활 패턴의 나라. 조기 영어교육비 세계 부동의 1위를 지키면서도 영어권 실력은 100위권 수준의 나라. 중고등학생들이 밤 11시, 12시까지 공부하는 나라. 해마다 태풍과 싸우면서도 그 다음 해에도 똑같은 피해를 계속 입는 대자연과 맞짱 뜨는 민족. 온갖 파리들이 정치권에 다 몰려도 망할 듯 망할 듯 안 망하는 엄청난 내구력의 나라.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야생 종족. 6년 동안 영어 공부를 하고도 외국인과 한마디도 대화도 못하는 허무종족. 조폭 영화를 유난히 좋아하는 괴짜 종족. 세계 1위의 제왕절개 종족으로 이탈리아 축구를 개밥의 도토리로 만든 나라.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